오늘은 아주 짧게 가평으로 1박 2일 저녁에 떠나서 다음날 오늘 일정으로 잠깐 잡았습니다. 요즘 또 장마철이어가지고 비가 많이 오는데 비가 올 때 좀 뭘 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좀 하다가 글램핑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빗소리도 좀 듣고 고요한 힐링을 하러 가평에 짧게 떠나갔다 올 예정입니다. 가평에 일단 왔고 오늘 이제 먹을 고기를 사러 하나로마트에 또 왔습니다. 혼자 오면 맨날 고민인 게 이 양이 너무 많을까봐. 이거 좋은데? 하나짜리. <laughs> 청양고추 제일 아쉬운 점? 항상 남는다. 뭐 가져오기도 애매하고. 양송이도 하나 샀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되겠죠. 와, 여기 이런 밀키트가 있는데 미쳤다. 낙지전골 밀키트? 돈 토마호크도 있고 양갈비도 있고. 뭐 먹을지 좀 고민되긴 하는데 <laughs> 가평 왔으면 가평 막걸리 마셔야지. 원래 잣 막걸리가 가평이 좀 유명하긴 한데 아, 이거 좀 너무 큰데 이거. 어우, 원소주 감성인데? 글램핑장 하는데 도착을 했고 비가 온다고 하는데 하늘이 되게 맑네요. 뭐 올지 안 올지도 모르겠. 요즘엔 하도 날씨가 변덕스러워가지고 어쩔지도 모르겠어. 위에도 이렇게 글램핑장 있고, 저는 이쪽 계곡 view 쪽으로 10,000원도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계곡 view 쪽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17번 쓰라고 하셔가지고 17번 쓰게 됐고, 네, 짜잔. 이게 제가 좋은 게 불을 뭐 어떻게 켜는지 모르겠네. 아, 이건가? 이건가 보다. 아, 나이스. 잘했다. 네, 화장실 이렇게 아담하게 딱 혼자 그냥 씻고 나오기 좋은 그런 사이즈로 돼 있고, 이제 앉아서 좀 쉴 수 있고, 밖에 이렇게 예, 계곡이에요, 계곡. 여기 보시면 물이 흘러가는데 여기 계곡 view가 있고, 여기 좀 특이하게 침대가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복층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위에 돼 있고 뭐 방충망도 돼 있고, 계곡 앞에서 물소리 들으면서 딱 글램핑하기 좋은 느낌이에요. 여기가 이제 글램핑장 옆에 있는 고기를 굽는 곳이고, 여기 이렇게 계곡의 앞에서 와, 너무 좋다. 여기 이렇게 계곡이 보이고 이렇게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근데 고기 안 구워 먹을 수가 없겠는데? 너무 이뻐서. 그리고 이제 여기 철이어가지고 계곡 내려갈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면 이렇게 좁은 계단을 통해서 계곡에 내려갈 수 있습니다. 와, 내가 내려가 보고 싶다. 계곡 한번 잠깐 내려갔다 와보려고. 더 어두워지기 전에. 우와, 발 한번 담가봐야지. 와, 시원해. 와, 진짜 시원하다. 와. 지금 이제 너무 어두워서 들어가는 건 조금 안 될 것 같고, 발만 한번 담가보고. 아, 너무 이쁘다. 여름에 계곡이 확실히 바다랑 또 다르게 그냥 이렇게 산 안 가운데 있는 거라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그릴에다 이제 한번 해볼까? 나를 위하여 아주 작은 한우 등심살을 준비해봤습니다. 2만원이더라고요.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두 개, 삼겹살과 등심 이렇게 사봤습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고춧가루, 소금, 후추 이렇게 하나에 다 들어가 있는 약간 이런 세트가 나오더라고요. 아, 소금 한번 뿌리고 후추로 바꿔서 후추 한번 뿌리고. 와, 소고기 비주얼 그냥 미쳤다. 와, 너무 맛있겠다, 소고기. 고기 한번 먹어, 소고기.
미친놈이야, 미친놈. 와, 너무 맛있어. 근데 진짜 2만 원이면은 한 덩이 정도는 먹으는 건 많이 못 먹어. 얘도 소금 좀 뿌리고. 버섯까지 야무지게. 얘는 야생고양이라 좀 사람 무서워하는 거야. 하나 던져줬더니 야무지게 먹고 있어. 여기는 화천에 비하면 숯은 그래도 주셔서 다행이네요. 한 장짜리 스팸 있어서 맛보려고 사왔습니다. 원래 이렇게 되는 게 맞나? 이제 좀 혼자 다니는 걸 좀 몇 번 해보니까 이제 양을 얼마 사야 될지 좀 잘 정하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도 안 사고 너무 적게도 안 사고. 이제 여기서 딱 이제 라면까지 끓여 먹으면. 라면은 열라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사실 열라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중에 하나인데 맵기가 너무 엄청 맵지도 않고 그냥 딱 먹기 좋은 맵기라고 저한테 느껴져서 저 항상 열라면을 이렇게 삽니다. 이거 보세요. 와, 진짜 미쳤다. 10시부터 매너 타임이어가지고 들어와서 좀 쉬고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모닝입니다. 비가 갑자기 막 살짝씩 와가지고 많이는 아닌데 그 빗소리가 이 텐트 위에 이렇게 두두두두 떨어지니까 엄청 잘 들리더라고요. 이제 또 씻고 점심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잘 쉬다 갑니다. 너무 좋다. 점심으로 막국수로 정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다른 거 먹고 싶지 않아가지고. 여기는 QR로 주문해야 되더라고요. 시킨 막국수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다. 잘 먹고 갑니다. 여기에 뭐 가평에 액티비티 할 게 좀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어디 갈지 고민 중입니다. 일단 커피를 사서 갈 생각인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가평이랑 땅이 넓어서 그런지 스타벅스 좀 이쁘게 지었어.
스타벅스에서 축구 유로 하이라이트 좀 보고 잘 쉬다 갑니다. 되게 여러 군데가 리스트에 있었는데 베고니아 새정원을 갈까 하다가 보니까 통일교 거더라고요. 그래서 뭐 좀 통일교는 좀 그래서 베고니아는 안 갔고, 신비동물원이라고 아쿠아플래닛 하는 곳에서 새로운 이제 육지 동물로 이제 브랜드를 새로 냈더라고요. 그래서 가평에 있길래 한번 구경 와봤습니다. 아, 사람들이 많네. 와, 사람. 애기. 와. <laughs> 와, 너무, 와, 수달. 아, 너무, 안녕. 와, 너무 귀엽다. 어딘가 그는 어딘가에서 아이템을 얻었다. 아니, 그냥 길에 거북이가 돌아다녀요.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와, 물고기도 이렇게. 아, 진짜 재밌다. 역시 이런데 어른이 와야 돼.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오오오, 친구, 친구, 친구. 안녕. 닥터피쉬는 못 참지. 와, 안녕. 어떻게 이렇게 매끈하게. <laughs> 오, 눈 봐. 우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싸운다, 싸운다.
모래 뿌렸어. 안녕하세요. 아, 알았어. 미안, 미안, 미안. 인사해. 어야, 아우, 귀 아파. Oh my god, 미어캣이 원래 이렇게 자나? <laughs> 다 엎어져서 자는 거야, 근데. 오, 안녕. 야, 애기 하나 털이 왜 저렇게 됐니? 난 마모셋. 안녕. 안녕. 솔직히 여기는 어른이 오는 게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는데? 아, 뭔가 이런 동물들을 볼 기회가 사실 서울이나 이쪽에서 많이 없잖아요. 네, 진짜 너무 재밌어요. 거북이랑 카피바라 먹이 줄 수 있다고 해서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우후. 떨어졌는데? 냐미! 어우, 여우야, 어우야. 자, 냠냠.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너 이것도 먹니? 맛있어? 맛있어? 어, 냐미. 안녕. 맛있어? 별 먹이도 하나 샀어요. 왜 하나는 밖에 붙어있네?
이 친구들한테는 저희가 아침 저녁으로 과일이나 사료 같은 거를 급여하는데요.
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다 보고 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아, 아주 재밌게 놀다 갑니다. 9,000원 치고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 아우, 날씨 오늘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좋아? 가평에 올 일이 있으시다면 한 번씩 들려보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신비 동물원.
가평에서 서울로 와가지고 이제 잠깐 서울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용용선생 본점이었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뭐 치얼스.